사역 5번 출구입니다. This stop is Soonchunhyang University Hospital.
저는 지금 광장시장에 와 있고요. 여기는 이제 예전부터 제가 이제 서울출장 오면은 자주 오는 곳인데, 제 와이프도 따로 일을 보고 있고 전 저 나름대로 또 볼일을 보고 있고, 그렇게 하다가 이제 제 볼일을 다 끝내고 저희 와이프를 다시 찾아 나서야죠. 한눈에 들어오는 미모의 소유자, 한눈에 들어오는 미모의 소유자지만 이제 오늘 시간이 많지 않은 관계로 제가 전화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딘데?
만약에 이제 지방 가거나 이러면 혹시 이제
와이프가 열심히 뭔가를 보고 있어서 말도 못 씹히겠네요. 하도 뭐 카메라만 들이대면 찍지마, 찍지마, 찍지마 이렇게 말해서. 그래서 같이 서울에 출장을 왔지만 이렇게 또 따로따로 어? 어? 가면 같이 가자. 저 혼자 가려고 했는데 와이프가 이제 카페가 만석이라서 같이 동행을 해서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서둘러서 볼일 보고 가겠습니다.
엄청 커서 <laughs> 의자도 너무 예쁘고 예뻐요. 안녕히 계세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먹어.
자,
아, 개 귀엽다. 돼지고기 냄새. <laughs> 삼겹살도 아니고 돼지고기 냄새래.
서울의 버스를 타고 있습니다. 맨 뒷자리.
이렇게 돼버린 건데
맨 뒷자리 수학여행 때 가장 좋은 자리죠. 그래서 여기 앉아가지고 버스 타고 가고 있는데 교통카드도 있고요.
이번 정류소는 고속터미널입니다.
와이프는 서울에 교통카드 아마 없을 거예요.
다음 정류소는 서래마을입니다. This stop is Express Bus Terminal.
제가 없이 혼자서는 서울을 못 온다는 소리죠.
지하철 379호선을 이용하실 승객께서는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촌년이네. 그 얘기를 하고 싶어.
아니요.
아니요.
그러니까 뭐랄까 도시 남자와 시골 여자의 이런 문명적인 걸어가고 있습니다.
전혀. 빨리 가자.
빨리 가고 있다. 지금 되게 빨리 걷고 있는데, 어?
말하지 마.
가고 있는데 또 빨리 가자고 하니까 말을 했는데 말을 하지 말라네. 길도 모르면서.
말하고. 아, 안녕하세요 하면서 막 계속 막 셀카봉 해가지고 말하는 거 이상하다. <laughs> 감정 같다.
와이프가 저보고 관종 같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사실 이제 와이프가 저보다 더 관심 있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방송 이런 카메라 욕심이. 그래서
잘 먹으세요?
택시가 안 잡히고 있습니다. 어떻게 가지? 안녕하세요. 방금 잠 들었어요. 방금 잠 이제 재웠는데 오늘도 역시 헬게이트가 열리는 날입니다. 다른 건 아니고 저희 애 3명 이제 머리 깎은 지가 오래돼서 이발시키려고 하는데 3명을 한꺼번에 이발시키는 것은 이게 보통 일이 아니죠. 멘탈이 아주 와장창 깨지기 십상인데, 그래서 셋 다 지금 한꺼번에 시키진 못하고 지금 딸 두 명은 아마 저 먼저 가서 파마를 하고 있을 텐데, 이제 제가 얘를 업고 가서 세 명을 이제 오늘 예쁘게 머리를 깎아야 되겠죠? 그럼 지옥으로 <laughs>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자! 모르고 자네. 자고 있죠? 짜자짜짜짜.
아니, 아빠 가운 좀 입힐래, 정혜야. 미안한데. 한 손씩 그대로 깨면 안 된다, 이게.
싹 다 집에 설치해가지고.
아, 진짜?
어, 컴퓨터 2대 그거 해가지고.
요즘 참 많이 하는구나, 그렇게. 신기하다, 야. 난 네가 했다니까. 왜 이렇게 신기하노?
구독 눌렀어요.
감사하다. 빨리 인사드려.
야,
구독자
아,
나도 나 내
됐다는.
감사합니다.
걸로도.
맞다.
가자, 가자. 사탕 줄게, 사탕, 사탕, 사탕.
이제 제가 말했다시피
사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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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탕. 사탕, 사탕, 사탕.
이곳은 이미 제정신이 아닌 전쟁터일 줄 알았는데 그래도 오늘 되게 스무스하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막둥이가 지금 머리 깎고 있죠.
됐어.
뽀로로.
오, 진짜 잘하네요. 오, 이 친구 진짜 잘했어요. 네, 좋아요. 빵빵 터주세요, 빵빵.
이게 아이들을 다루는 이 직업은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리스펙. 존경해요. 정말.
It's just getting better on a blanket with the skyline painted in blue. Ooh, yeah, that's what we do. Doesn't matter if the snow is falling or the wind blows and the rain is pouring. It will always be Christmas in my heart. But this year I wanna hang out with my friends and family, making angels in the sanctuary.
예, 근데
Doesn't matter,
미용실 탐방 투어는 여기까지. 고기가 나왔네요.
나 오늘 이게 은혜 뼈가 안 되네,
아니 맞지?
근데 아빠, 나 물.
좋다.
짠. 불이 들어오고 짠짠.